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월 십오일 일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시여, 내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께 기도를 드릴 때에 성령께서 내 영을 지켜주심으로 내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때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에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금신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은 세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삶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 세상에 선지자로 와서 선지자로 살아가다가 선지자로서 삶을 마쳤습니다. 이러한 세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삶을 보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에 참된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예시가 됩니다. 우리가 세례 요한을 보면 예수님께서 선지자로서 어떤 사역을 하실 것인지, 그리고 선지자로서 어떤 일을 겪게 될 것인지 미리 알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세상을 선지자로 살아가야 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델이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선지자로 살기 위해 세례 요한처럼 어떠한 일을 감당해야 되는가, 그리고 세례 요한처럼, 세례 요한을 볼 때 우리들도 어떤 일을 겪게 될 것인지, 무엇을 각오해야 할 것인가, 어, 그것에 대한 모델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어, 세례 요한이 어떤, 어, 이, 어떠한 선지자의 삶을 살았는가, 그가 감당한 선지자의 직분은 무엇이었는가. 세례 요한의 첫 번째 외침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하는 회개의 요청이었습니다. 회개 요청이란 죄에서 돌이켜서 의를 향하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죄를 죄로 여기는 겁니다. 죄가 죄되게 하는 겁니다. 불의를 불의, 불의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 우리의 인간의 삶을 보면 양심이 무디어지고 죄가 만연한 상황이 될수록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불의가 불의로 여겨지지 않습니다. 심지어 죄가 관습이 되고 죄가 관행이 되어서 상거래가 이루어지거나 우리 사회가 돌아가는 경우조차 있습니다. 죄가 관행과 관습이 되어지면 마치 이제 합법과 같은 그러한 행위가 되어져서 관습화되고 관행화된 그 죄, 그 죄를 범할 때 죄의식이 전혀 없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 대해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라고 외침으로 죄를 죄로 여기도록, 불의가 불의로 판단받도록, 이 불의가 불의인 것을 드러내는 그 사역을 감당했는데 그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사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경우 심지어 누구의 죄악까지 정면으로 그의 행위가 죄라고 말하였을까? 사실 우리가 나보다 힘이 없고 연약한 사람에 대해 그의 잘못을 꾸짖는 것은 어, 그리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혹시 내 생사 여타, 생사를 주관할 힘을 갖고 있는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조차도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
오늘 삼 절 말씀에 보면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다라고 합니다. 이 당시 살아있는 권력, 바로 헤롯 왕이었습니다. 헤롯 왕이 저지른 범한 커다란 죄악이 있었습니다. 어, 그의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와 결혼한, 어, 그런 이, 그 당시 이 정치적인 그런 이득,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와 같이 정략 결혼을 한 커다란 죄악이었지요. 사 절 말씀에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세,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라고 그 당시 살아있는 권력을 향해 이와 같이 세례 요한은 죄가 죄인 것을, 불의가 불의인, 불의인 것을 드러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선지자적인 직무입니다. 그 당시 살아있는 권력, 헤롯 왕이 행하는 것은 그 살아있는 권력으로 인해 죄가 죄로 여겨지지 않는 것이지요. 죄에 대해 침묵하고 그 죄가 그냥 다 넘어가는 살아있는 권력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어떤 이 누구도 제지하지 않는 그런 이 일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떤 일이겠는지요? 오늘날에도 살아있는 권력, 오늘날에도 이 큰 이 경제력과 또는 여러 높은 지위와 권력을 이용하여서 어, 불법과 불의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마치 합법인 것처럼, 그것이 마치 정당한 일인 것처럼 행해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수록 우리 사회에 무고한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이지요. 정당한 이 권리와 자신의 정당한 이득을 이 손해보는 사람들이 그로 인해 발생되는 것이지요. 이때 이러한 사회의 커다란 이 권력형, 살아있는 권력에, 살아있는 기득권에 이런 죄악에 대해 그것은 죄다, 그것은 불의이다라고 드러내면서 그 죄를 죄되게 하고 불의가 불의인 것을 불의되게 하여서 그것을 의로, 그것이 참다운 정의로 돌이키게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지자적인 직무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와 같이 선지자적인 직무를 감당하고자 할 때에 세상은 우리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취하게 될 것인가? 오 절 말씀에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라. 무리가 두려워서 이 헤롯이 요한을 죽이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란 이 말을 보면 헤롯은 요한을 죽일 만큼 미워했습니다.
이, 이 세상의 죄를 향해, 죄를 짓는 사람을 향해 당신 그것은 죄입니다라고 말을 한다면 이 세상은 자신의 죄를 지적받을 때에 죽일 만큼 우리를 미워할 겁니다. 세상이 이 우리를 그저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어느 정도로까지 미워할 것인가? 죽일 정도로 미워할 것입니다. 죽일 정도로 미워했던 이 미움이 어떻게 드러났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사두개인들의 죄악이 드러나고 바리새인들의 죄악됨이 드러날 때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도록 미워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서 죄를 죄되게 하고 불의를 불의되게 하여서 의가 의가 인정받도록 할 때에 물론 일부 사람들, 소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는 우리를 존중하고 존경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실상 이 세상은 의를 말하는 사람들을 죽일 만큼 미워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선지자적인 삶을 살고자 할 때 무엇을 각오해야 하겠는가? 우리가 오늘 읽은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헤롯을 죽일 만큼, 요한을 죽일 만큼 미워한 사람은 헤롯뿐만이 아니라 헤로디아 역시 세례 요한을 이 죽일 만큼 미워했습니다. 그 헤로디아의 참으로 이 어처구니 없는 이 간교한 이 술수에 의해 헤롯은 머리가 잘려 죽임당하는 그 일을 겪게 됩니다. 오늘 이 선지자, 선지자로서의 삶을 살아간 이 세례 요한의 이 죽음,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슨 사실을 알게 하는지요. 한편으로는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실, 선지자로서 죽음을 당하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한 예시가 될 뿐만 아니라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섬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들도 선지자로 살아갈 때 세상이 우리를 죽일 만큼 미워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의 생명의 이 희생이 뒤따를 수 있는 그러한 핍박과 환난에 대한 각오가 더불어 필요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세례 요한의 선지자적인 삶, 이 삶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예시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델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선지자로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죄가 죄된 것으로, 불의와 불법이 그릇된 것임을 드러내는 것으로, 그래야 이 세상이 의로, 정의로, 하나님의 사랑과 의로 올바로 되돌이키도록 하는 선지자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이때 세상은 우리를 죽일 만큼 미워할 것이고, 그래야 심지어 우리가 죽음에 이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선지자적 삶을 우리가 신실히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우리가 이 세상을 선지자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옵고, 오늘 나의 하루가 선지자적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로 오늘 예배를 폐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